나는 박련진. 너 여권 있니? 음, 다음 달에 해외여행 보내줄래 그렇지.
이게 무슨 돈이야?
봤어? 내가 푼돈으로 제 하늘이 됐어.
근데 얘는 더글로리 안 받지. 안 받는데 그냥 하는 거야.
아예 모르는 것 같은데.
잠깐만. 문동현, 문동현 어디지?
연진아, 나 동훈이야. 널 항상 생각해. 내 꿈은 박연진 너야. 멋지다 박연진. 어? 파이팅 박연진. 오케이.
돈 다 줘. 돈 다 줘 그냥.
기와자.